안녕하세요. 썰푸는 수다쟁이, 썰수쟁이입니다. 혹시 꿈에서 번호를 보고 로또에 당첨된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이번 영상은 예지몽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예지몽, 미래를 미리 보는 꿈 이야기. 여러분, 혹시 꾼 꿈이 현실이 된 경험 있으신가요? 우리는 가끔 데자뷰라고 부르는 순간을 경험하지만 어떤 꿈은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 진짜 미래를 보여주는 예지몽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전 세계와 한국에서 실제로 보고된 예지몽 사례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링컨 대통령의 죽음을 본 꿈. 1865년 미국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은 한 기묘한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백악관을 거닐다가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모여 통곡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관 속에는 시신이 누워 있었고 경비병은 말했죠. 대통령이 암살당했습니다. 불길한 꿈은 현실이 되었고 링컨은 며칠 뒤 연극을 보던 중 실제로 암살을 당했습니다. 그의 부인은 남편이 이 꿈 이야기를 반복해서 말했다고 증언했죠. 두 번째, 타이타닉 침몰을 미리 본 꿈. 1972년 거대한 여객선 타이타닉이 출항하기 전 수십 명의 사람들이 불길한 꿈을 꾸었습니다. 한 사업가는 꿈속에서 배가 침몰하는 장면을 본 뒤 가족에게 이 배는 타면 안 된다며 티켓을 취소했고 그 덕분에 살아남았습니다. 흥미롭게도 타이타닉 참사 전에 이미 거대한 배가 빙산에 부딪혀 침몰한다는 내용의 소설까지 출판돼 있었죠. 마치 인간의 상상과 꿈이 현실을 경고한 듯 보입니다. 세 번째, 9.11 테러의 집단적 예지몽. 2001년 9월 11일 미국 테러 사건 전 심리학자 스탠리 크림너는 일반인들의 꿈을 수집했습니다. 놀랍게도 수많은 사람들이 높은 건물이 불타는 장면, 비행기가 충돌하는 장면을 꾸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이는 뉴욕의 쌍둥이 빌딩을 연상케 하는 장면을 꿈에서 봤다고 했습니다. 마치 집단 무의식 속에서 거대한 재앙을 미리 감지한 것처럼 보입니다. 네 번째, 한국에서의 예지몽, 대구 지하철 화재. 2003년 대구 지하철 화재 사건 전날 한 시민은 꿈속에서 검은 연기와 비명을 지르는 군중을 보았습니다. 불길한 꿈에 시달리다 다음날 뉴스를 본 그는 꿈과 똑같은 장면에 몸서리를 쳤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처럼 예지몽은 멀리 있는 나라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곁에서도 나타나곤 합니다. 다섯 번째, 세월호 참사 전의 꿈. 2014년 세월호 사건을 앞두고 여러 사람이 불길한 꿈을 꿨다고 합니다. 한 어머니는 바닷물에 잠긴 교실에서 아이들이 손을 흔들며 우릴 구해달라고 하는 꿈을 꾸었다고 했습니다. 다음 날 뉴스 속에 갇힌 학생들의 모습은 그녀가 본 꿈과 너무도 닮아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삼풍백화점 붕괴 전의 꿈. 1995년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 전날 어떤 직원은 건물이 무너지는 꿈을 꿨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근무를 빠진 그는 그 선택 덕분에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꿈 하나가 인생을 바꿔놓은 순간이었죠. 과학자들은 예지몽을 무의식 속 정보의 조합이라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느낀 위험 신호를 뇌가 꿈으로 재구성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꿈이 현실과 맞아떨어지는 순간들을 보면 과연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인간이 아직 밝혀내지 못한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현실이 된 꿈을 꿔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 밤 꿈에서 숫자가 보인다면 꼭 외워두세요. 혹시 모르잖아요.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썰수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